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컬러를 설정할 수 있는 모양새 갤러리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크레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레오를 시작하신 다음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새로운 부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단 메뉴 중 보기를 클릭하시고 이 모양새 갤러리의 하단의 삼각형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컬러를 변경할 수 있는 이런 컬러 아이콘들이 있으며 이 하단을 보시면 모양새 관리자가 있고 모양새 관리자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설정된 이렇게 네 모양새가 있으며 이 네 모양새를 저장하기 위해서 파일을 클릭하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름은 appearance고 유형은 확장자는 디엠티입니다. 이 appearance 파일을 D 드라이브의 work 디렉토리에 Creo Standard 안에 config 폴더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양새 갤러리를 설정하기 위해 이 파일을 클릭하신 다음 이 옵션을 클릭하시고 구성 편집기를 선택하신 다음 찾기를 클릭하신 다음 이 키워드 값은 컬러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설정해야 될 config 값은 이 Pro Color Map Path입니다. 그러므로 윈도우 탐색기에서 D 드라이브에 있는 이 Config Pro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onfig Pro를 여신 다음 이 컬러 설정 아랫부분에 이 Pro Color Map Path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찾기, 차, 찾아보기를 클릭하신 다음 D 드라이브의 work 디렉토리에 이 Creo Standard 안에 config 폴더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경로를 선택하신 다음 컨트롤 C를 누르셔서 복사하시고 다시 Config Pro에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Config Pro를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레오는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탐색기로 가셔서 이 Creo Standard 안에 config 폴더 안에 있는 appearance 디엠티가 있는데 현재 이 appearance 디엠티는 컬러 설정이 많이 되어 있지 않으므로 이건 삭제하시고 조금 더 컬러 설정이 많이 되어 있는 이 첨부 파일을 보시면 이 appearance 디엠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피씨 저장을 클릭하시고 이 폴더 열기를 하신 다음 이 appearance 디엠티를 복사하시고 이 Creo Standard 안에 config 폴더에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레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새로운 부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밀어내기를 하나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상단에 보기를 클릭하시고 이 모양새 갤러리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 모양새를 보시면 이렇게 조금 더 많은 컬러가 추가가 되었으며 컬러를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의 컬러를 선택하시고 이 우측 하단에 Smart Collector에서 부품을 선택하신 다음 이, 이 블럭을 선택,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 확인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컬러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양새 갤러리 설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